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오늘은 긴급 편성 영상 진행을 합니다. 우정사업본부에서 과목 변경 예고 공고가 올라와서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정사업본부 홈페이지에 2022년 10월 14일, 오늘 날짜입니다. 이거 보고 알려드립니다. 과목을 변경하겠다. 행정예고이지만 요거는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렇게 공고문이 올라왔고요. 제가 한글 파일 다운받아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우정사업본부가 지난 12월, 작년 12월이죠. 1년도 안 됐는데 지금 변경 공고를 다시 올린 거예요. 작년 12월에는 우편 및 금융상식에서 우편상식과 금융상식 이렇게 쪼개고 60문제에서 80문제로 늘렸습니다. 전공 지식 강화의 일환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 10개월 만에 다시 이렇게 공고를 올린 거고요. 한글 문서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행정절차법 얘기 나오고, 학습 부담을 완화하고 업무와 관련성이 높은 과목, 그렇죠. 요렇게 해서 취지를 알려줬는데 한능검을 도입하겠답니다. 한국사 없어진다는 거고요. 점점 한국사가 없어지는 추세인데 계리직에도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기간은 4년, 자격증 따면은 4년 인정을 해주겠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직무 관련 과목 확대, 이겁니다. 지금 금융상식에다가 예금 일반, 보험 일반 이렇게 해서 60문제 총 테스트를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특히 컴퓨터 일반이란 과목에서는 알고리즘, 프로그래밍 이렇게 <laughs> 학습 동기 유발이 없고 많이들 버리셨을 수도 있고 업무와 관련 없이 어려운 그런 범위를 제외하고 상용 한자도 제외를 하겠다. 요거 두 문제씩 나왔는데 제외한다는 거. 그 다음에 기초 영어, 이것도 <laughs> 영어인데 두 문제씩 나오다가 이제 7문제로 생활영어 중심으로 내겠다고 합니다. 지금 9급 공채 영어 있는 뭐 AB, AB 대화 그 생활영어 중심으로 낼 것 같고요. 변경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능검 대체가 가장 큽니다. 여러분들 한국사에서 계리직 지역적인 문제가 있지만 여기서 점수를 많이 땄었죠. 근데 한능검으로 대체하고 한자도 없어진다. 그래서 1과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자격증이니까. 그 다음에 2과목은 동일합니다. 우편 상식을 우편 일반으로 20문제 동일하고, 그 다음에 금융상식을 20문제 였다가 예금 일반 20개와 보험 일반 20개 이렇게 40문제로 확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일반에서 기초 영어를 7문항 20문제 중에 좀 늘었고요. 대신에 이런 것들 참 어렵죠. 알고리즘, 뭐 프로그래밍 언어 이런 것들을 제외하겠다고 범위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요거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 2024년부터 시행을 하겠다고 합니다.
계리직이 보통 2년에 한 번 시험 있다는 그런 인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또 불규칙적으로 시행을 하고, 우선 2022년도 시행했었고요. 21년도도 시행을 했었고요. 19년에 시행했었고요. 그렇게 좀 불규칙적입니다. 23년도는 미정인데 보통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죠. 2년에 한 번씩 시험이라고 인식이 바뀌어 있으니까. 그래서 24년부터 시행한다고 이렇게 명시를 해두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23년도에 공채가 있으면은 기존 제도대로 가는 거고, 23년도에 시험이 없고 24년도에 있으면은 24년도부터 이런 변경된 제도로 시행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의제기나 의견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메일로 보내달라고 지금 공고문이 올라왔습니다. 참 이게 보면은 1년도 안 돼서 또 과목을 변경한다는 거가 조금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도 있고, 왜 이렇게 자주 변경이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에서 대체로 점수를 벌어서 합격 점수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한국사가 능력검정시험제로 대체된다. 요게 조금 아쉬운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계리직 준비하면서 한국사 열심히 공부해 왔는데, 그래서 2024년 혹은 2023년 시험이 혹시나 생길 수 있다면은 나는 한국사에서 점수를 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요게 대체된다는 소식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목 변경 행정 예고가 올라왔고요. 여러분들 대비하시는 데 있어서 신속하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리직은 16년 7월, 18년 7월, 19년 10월, 그 다음에 21년, 그 다음에 22년 이렇게 좀 불규칙적으로 시험을 봤어요. 21년은 3월, 22년은 또 5월, 이렇게 월도 불규칙적인데 이렇게 시험 과목까지 자주 변경이 되어서 준비하시는 분들 이렇게 빠르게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제 네이버 카페나 이렇게 물어보시고요. 저도 이렇게 변동되는 거 최대한 빠른 정보, 정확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